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중한 예수 생명의 축복을 이 밤에 우리가 찬양하며 감사하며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 자리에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오니 우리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현장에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이 붙잡아 주시며 우리 현장의 모든 흑암 권세를 주님이 꺾어주시며 하나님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현재를 주님이 주관하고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0장 9절부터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오늘 현장에서 승리해야 되는 성도가 붙잡아야 될 5가지 확신인데요. 우리는 아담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정령 죽으리라 이 말이 지금 온 세상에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걸 뭐라고 말했냐면 죄와 사망의 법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 법적으로 사람이 존귀한데 법적으로 15년형 그러면 15년을 못 나와요. 그게 법이잖아요. 법적으로 주차 위반 그러면은 뭐 5만 원인가 6만 원을 내야 돼요. 그게 법이잖아요.
법적으로 이제 이 가정은 이혼을 했고 자녀는 누가 양육한다. 그러면 아무리 싸우던 부모도 끝내는 거기에 순응을 해요. 이게 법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정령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법이 되어서 실제로 사람이 영적으로 죽어버렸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안 만나져요. 그게 저주입니다. 가난한 게 저주고 장애가 있는 게 저주고 이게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안 만나지는 거예요. 가난한데 하나님이 안 만나져요. 부유한데 하나님이 안 만나져요. 하나님 보실 땐 그게 저주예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딱 묶여버리면 서울대를 나와도 하나님은 안 만나집니다. 하버드를 나와도 하나님이 안 만나집니다. 스님이 돼도 하나님이 안 만나지지만 목사가 돼도 하나님이 안 만나집니다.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이 안 만나지고 절에를 다녀도 무슬림이 돼도 또 불교를 다녀도 어디를 가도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이 안 만나져요. 그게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사망을 당해버렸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정령 죽으리라, 이게 농담이 아니었거든요. 그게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이 큰 회사의 회장님이 돼도 하나님이 안 만나지고, 자녀가 의사가 돼도 하나님이 안 만나지고, 잘 되다 그래서 망하지도 말고 부자로 살다가 후손에게 돈 다 물려주고 다 그래도 하나 절대 내가 안 한다, 너를 안 만나줘. 이게 저주예요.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없다 보니 인간이 자꾸 만나지는 게 마귀예요. 그 예수님은 너희 아비 이렇게 말할 정도로 만나기를 원하지 않는데도 만나져요. 그러니 하와가 아담이 마귀가 만나진 거예요. 그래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서 자기도 먹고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마귀가 자꾸 만나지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자꾸 마귀가 만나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결혼해서 네피림이 돼요. 자꾸 마귀가 만나지는 거예요. 집단으로 모이더니 우리가 하늘에 올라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 이름을 내자. 그래서 자꾸 마귀가 만나지는 거예요.
사울은 임금이 됐는데도 귀신이 들려가지고요, 하나님을 만난 다윗이 찬양해주지 않으면 어마어마한 권력자인데도 자꾸 마귀를 해결하지 못하고 마귀가 자꾸 만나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예수님을 3년을 따라다닌 가룟 유다가 따로 마귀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뒤를 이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성령을 속이는 것을 시도를 합니다. 사람을 속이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님을 속이는 일을 시도를 해요. 그러니 인간이 하나님이 안 만나지는데 자꾸 마귀가 만나져요. 그러니 어떻게든 인간이 하나님 만나보려고 머리도 깎아서 스님이 돼보기도 하고, 또 마호밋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도 하고, 또 무속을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도 하고, 목사가 돼서 하나님을 만나보고 장로가 돼서 하나님을 만나보고 교회를 출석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그러는데 이 땅에 절대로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없어요. 못 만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령 죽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게 맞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에 30살까지 살았던 청년이 있었거든요. 예, 그 사람이 30살 때부터 공생애를 시작해서 3년 동안 자기가 메시아인 증거를 계속 보이고 살았거든요. 그 이스라엘에 실제로 있었던 아랍 청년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십자가형으로 죽은 것까지 역사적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근데 그 청년이 부활을 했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랍니다. 정말 여러분은 그 예수라는 청년이 부활한 게 믿어지십니까? 네, 그 예수라는 청년이 부활해서 지금 이 자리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게 믿어지십니까? 이게 사실인 것이 믿어지는 것, 그걸 보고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가 그 증거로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됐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밤이 뭐하는 기도하는 시간이냐? 그거 믿는 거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계속 보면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단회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주로 시인한 것을 보고 우린 영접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단회적으로 영접한 이후에 사건마다 상황마다 내 인생의 여정마다 그 자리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이 부활하신 것을 믿고 그분이 지금 나 인생의 주인이신 것을 믿고 그분이 내 인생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생사화복을 주관한다는 것을 믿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길 수 있을 만큼 그리스도를 실제로 믿으면 총독이 말하기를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이렇게 될 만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요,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니라. 한 분밖에 없는 분인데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어떤 과거를 가졌던 사람이든 간에 그를 찾는 모든 자들에게 부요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바울의 결론이었어요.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가 나를 정녕 죽으리라라고 말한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신 것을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확신을 내 현장에서 지속하고 유지하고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이 확신을 적용하는 것, 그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주님이 해방, 내가 해방한 게 아니라 주님이 해방, 그리고 모든 마귀의 종되었던 우리 인생에서 주님이 해방, 그리고 지옥 권세 속에서 하나님 못 만나고 살아야 될 우리 인생이 지옥 권세에서 해방돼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어요. 그걸 보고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실제로 구원받은 확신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거 아는 거야, 그거 말고 믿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요한복음 14장 26절부터 27절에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그걸 보고 믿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우리가 늘 경험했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그리고 또 어떻게 인도하시죠? 어떨 땐 지혜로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세요. 또 어떨 땐 어떻게 인도하시죠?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마음의 믿음과 확신을 갖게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세요. 그렇지만 현장에서 보면요, 그렇게 주님이 말씀으로도 인도하시고 지혜로도 인도하시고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믿음을 주시면서 승리하게도 인도하시는데 그 모든 인도를 바탕으로 결정적인 순간이 옵니다. 이게 인도를 쭉 받아오다가 드디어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승리해야 될 그 사건이 딱 벌어져요. 그때 많은 분들이요, 이제껏 인도 다 받아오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상처 따라가고 오해 따라가고 억울함 따라가고 사람 따라가고 맞는 말 따라가고 그러느라고 성령의 인도를 안 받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또 지혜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성령 감동으로 인도하시는 그때 하나님의 인도가 완전하다는 것을 믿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야 결정적일 때 너무 갈등이 되더라도 믿음을 선택합니다. 너무 갈등될 때 그때가 진짜 그분의 믿음이거든요. 갈등을 선택할 것이냐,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것이냐. 그때 성령의 인도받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에 확신 가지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도 응답의 확신이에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니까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한복음이 21장까지 있는데요. 요한복음이 순서별로 날짜별로 기록된 건 아니에요. 어떤 거는 일주일 내의 사건이 3장 동안에 나오기도 하고요. 예, 뭐 어떤 거는요 3년인데 몇 절밖에 안 되기도 하고요. 이럽니다. 그래서 성경이 균등하게 시간별로 정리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요한복음이 21장까지 있는데 요한복음 16장까지 왔는데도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이 보실 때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 너희가 이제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오병이어도 보고 별걸 다 경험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거예요. 예, 혼자 있을 때는 믿는 사람만 진짜 기도해요. 안 믿으면 절대 기도 안 해요. 내가 하루 종일 사는데 기도 안 한다? 그럼 일단 하루 종일 예수님이 필요 없는 게 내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있는 분들이에요. 그럼 그 24시간을 뭘로 살았느냐? 나를 가지고 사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근데 이건 속일 수가 없어요. 안 하고 싶어요. 예, 왜냐면 헛일이니까. 그리고 괜히 창피해요. 이거 내가 허공에다 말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믿으면 기도해요. 맞잖아요. 믿으면 기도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믿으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기도하면 주님은 응답하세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4절부터 15절에 보니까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주님이 자녀가 부르면 주님은 들으세요.
여러분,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말하면 주님은 들으세요. 못된 사람들이 저 구석에서 밀실에서 자기네끼리 하는 말도 주님은 다 듣고 계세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께 구하는데 주님이 안 들으실 일이 없잖아요. 응답을 주시는 거는 안 주시는 응답도 응답이고 좀 있다가 주시는 응답도 응답이고 즉시 주시는 응답도 응답인데 반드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기억하세요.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에 확신 가지세요. 그래서 오늘 밤에 여러분 기도하세요. 예, 그냥 막 분위기상 하다 가는 거 말고 1초라도 주님 앞에 진짜로 기도하세요. 네 번째는요, 사죄의 확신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면서 우리를 완전히 죄에서 해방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면요, 요즘은 우울증을 우울감이라고 말하죠. 예, 왜냐하면 느끼는 감정이 우울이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예, 실체는 우울할 일이 없어요. 실체는 자기 건강하고, 실체는 어떤 사람은 부자기도 하고, 실체는 자기는 유명한 연예인이 됐고, 실체는 자기는 성공했는데도 우울한 그 감이 이 사람을 사로잡혔을 때 이걸 보고 정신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울감처럼 마귀가 사용하는 감이 또 있는데요. 그게 죄책감이에요. 죄책을 감으로 줘요. 그래서 나는 벌 받을 거야. 나는 망할 거야. 나는 글렀어. 나는 하나님이 버렸어. 나는 죄인이야. 하나님이 나를 안 기뻐하셔. 내가 이제는 끝났어. 뭔가 마귀가 자꾸 정죄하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성령은 절대 정죄 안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런 거 없으세요. 그리스도의 피가 야, 요건 해결 못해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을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했어요. 절대로 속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감정으로 느껴지는 죄책감이 혹시 있거든 그거는 마귀가 주는 거지 성령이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3절부터 16절에 보니까 죄책감을 느껴야 되면 바울이 제일 심하게 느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전도하는 스데반을 죽였잖아요. 그죠? 돌이킬 수가 없어요. 다 끝내버리고 죽여버리고 끝났어요. 그 벌을 바울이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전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어떤 인간도 나보다 더 독한 놈은 없을 거다. 근데 주님이 나를 왜 구원하셨고 나를 왜 죄에서 완전히 해방하셨느냐? 많은 사람들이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게 하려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나는 폭행자였고 성경에 보니까 살기가 등등했던 그 바울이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죄를 지었어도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겁니다. 뻔뻔스럽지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양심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말씀에 말하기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했습니다. 그러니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고 그 죄 때문에 어떤 형벌이 나타났었어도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끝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끝났다라는 걸 믿지 마시고 그리스도가 끝냈다라는 걸 믿으세요. 세 번째는 승리의 확신, 다섯 번째는 승리의 확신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감당 못할 걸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감당 못할 것 같거든 피할 길을 주시고요. 그리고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을 허락하십니다. 믿음으로 감당해야 될 게 있고요. 사명 때문에 감당해야 될 게 있고요. 반드시 그 사람 인생에 가야 될, 감당해야 될 길이 있고 감당하면서 배우고 알아야 될 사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감당치 못할 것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여러분에게 벌어진 모든 것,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 믿으세요. 거기서 반드시 승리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는 완전히 해방됐고 우리의 저주와 죄는 다 끝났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걸 감당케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이 5가지 확신이 반드시 누려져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밤에는 기도 속에서 확신을 가지세요. 오늘 이 주님이 주신 이 축복을 묵상하세요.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에게 확신이 돼서 가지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묵상해서 확신이 드셨거든, 현장 가시거든 현장 속에서 확신 가지세요. 여러분의 현장 속에서, 직장 현장, 가정 현장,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이닥치는 여러 풍파와 생각, 이 현장 속에서 확신 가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현장 속에서 사건이 벌어집니다. 두려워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어떤 일들이 벌어지든 그 사건 속에서 확신 가지세요. 반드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믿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현장에서 누리시고 증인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확신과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인도의 사실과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기도에 응답을 주시는 응답의 사실을, 또 주님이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해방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승리케 하실 일들만 허락하시는 이 비밀에 이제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현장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 이 중요한 비밀들을 기도하며 묵상할 때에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확신이 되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현장에 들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수 있을 만큼 이 복음을 누리는 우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